안녕하십니까. 전북테크노파크 전북디자인센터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전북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디자인 개발 지원사업 온라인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개요입니다. 전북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디자인 개발 지원사업은 전북 소재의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디자인 개발 지원으로 디자인 역량 강화 및 디자인 혁신 성장 견인을 목적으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접수 기간은 2021년 4월 23일부터 5월 14일까지이며 7개사 내외로 기업당 최대 1,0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북 소재의 사회적 경제기업이며 사회적 경제기업에는 인증사회적 기업, 사회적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이 있습니다. 다음은 지원 범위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당 최대 1,000만 원까지 지원되며 지급 방식은 후지급 정산 방식입니다. 지원 요건에는 지원 금액의 20% 이상 수혜기업이 자부담해야 하며 부가가치세 또한 수혜기업이 부담해야 합니다. 아래의 사업비 구성 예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지원 내용입니다. 과제 수행 결과물의 완성도 및 활용률 제고를 위한 디자인 고도화 전략 컨설팅과 시각, 포장, 제품, 멀티미디어 디자인 분야의 수요 맞춤형 디자인 개발 지원 두 가지 프로그램이 지원됩니다. 디자인 개발 프로그램은 아래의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절차는 보시는 표와 같이 디자인 전문 회사의 포트폴리오를 홈페이지에 게시하면 수혜기업은 포트폴리오를 확인 후 공급기업의 컨설팅 또는 상담을 요청하시고 수혜기업과 공급기업이 함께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지원사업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선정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평가 방법은 발표 평가로 진행되며 평가 진행은 수혜기업 또는 공급기업의 책임자가 발표 후 평가위원회 질의응답으로 구성됩니다. 선정 기준은 합격 기준 점수 70점 이상 득점 기업 중 고득점 순으로 선정하며 평가 항목은 아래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추진 일정입니다. 현재 사업 신청 단계로 4월 수혜기업 모집 공고를 시작하여 5월 중으로 수혜기업과 공급기업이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지원사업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추진 일정은 아래의 내용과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접수 기간은 4월 23일부터 5월 14일까지이며 제출 서류 작성 후 담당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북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디자인 개발 지원 사업 온라인 설명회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